이제 바닥단을 다 만들었잖아요. 올려줬단 말이죠. 이거는 원장의 크기가 있으니까 쪽이 어떻게 쳐질까 그거는 고민을 해야 돼요. 뭐 최대한 쪽이 덜 보이거나 그런 쪽으로 맞춰주는 거고, 이제 여기에서 오일 스테인을 마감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바닥이잖아. 이게 단을 올려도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재랑 같은 거, 타일이면 타일 감던지 맞추거나 하면 좋은데, 이제 여기에서는 처음에 공사할 때 다 이렇게 맞춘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한 거잖아요. 그래서 기존 타일하고 똑같은 걸 맞춰서 찾기가 힘들어요. 한번 나갔던 타일, 이게 뭐, 뭐라 해야죠? 제조사나 뭐 어디 뭐 롯, 로트 번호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찾아내기가 타일이 힘들단 말이에요. 어쨌든 클라이언트랑 이제 대화를 해가지고 뭐 데, 유사한 거 데코 타일이나 뭐 원하는 거 마감을 어떻게 할 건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오일 스테인으로 해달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일 스테인을 하는 거고, 지금 이거 제가 어, 제너럴 피니시 제품을 사왔잖아요. 오일 스테인은 저기 뭐지? 이 침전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봉 전에 좀 흔들어 가지고 침전물이 가라앉아 있잖아요. 좀 흔들어 가지고 그렇게 개봉을 하면 좋고, 오일 스테인을 예를 들어서 붓이나 롤러나 뭐 헝겊 같은 거 천에다 붙여서 해도 되고, 붓 같은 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붓털이 빠지는 이 붓털 떼고 이런 게 조금 힘들고, 뭐 롤러 같으면 롤러끼리 겹치는 자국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냥 그 도구나 상황에 맞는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스펀지죠, 스펀지 보이시죠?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걸로 하면 작업하기가 좀 더 편하고 좋은 거죠. 그래서 이런 바르는 도구는 그렇게 선택을 잘 하시면 되고, 일단 지금 제가 이렇게 바르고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고, 고르게 바, 펴, 펴서 도포해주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 어디냐, 부착면 여기를 최대한 뭐 쓰거나 저기 뭐, 뭐죠? 그거 집진기로 해가지고 이물질이 없도록 만드는 게 중요해요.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바르고 있죠. 이러면 이제 안에 들어가면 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안에부터 <laughs> 바르면서 나와야 돼요. 영상 찍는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갖다 댔는데, 아무튼 이렇게 바르잖아요. 바르면 지금 보세요. 이게 일 회 도포잖아요. 일 회. 그러면 오일 스테인은 도장, 페인트랑 달라요. 페인트는 표면에서 도장이 되는 거지만 오일 스테인은 나무 안에 침투돼서 쉽게 말하면 문신처럼 이 안에다가 얘가 나무가 빨아먹는단 말이에요. 그 페인트처럼 겉면에다가 그렇게 되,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한번 일 회 빨아먹었죠. 빨아먹으면 이게 색이 한번 했을 때는 조금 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회, 삼 회 이런 식으로 도포를 하면 그 위에 계속 겹쳐지면서 이게 몇 번 칠하냐에 따라 이 색, 색깔, 색깔도 색감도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여기에서 한 이 회 도포할 생각을 하거든요. 요렇게 일 회 도포하고 다 마르면 이제 한 번 더 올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번 정도 올려보고 색을 보고 이제 더 올릴까 말까를 판단하겠죠, 제가. 이 보세요. 이거 땅에 기어다니면서 이러, 이러고 일한다니까는요. 아, 이게 <laughs> 쪼그려 앉아서 하면 밑에가 힘들어요. 어, 어씨, 다 묻었다. 잠깐만. 아씨. 원래 이런 거는 마스킹 커버링, 마스킹을 딱 해갖고 보양을 해야 되는데 이게 밑에가 타일이잖아요. 그 금방 닦여서 오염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이렇게 이제 아 영상 찍는다고 이렇게 됐다. 그냥 내가 이거 집중해서 이렇게 조심히 살하면 이거 아씨 잠깐만 또 또 흐르노. 아니 이거 영상 때문에 <laughs> 그럴까? 한손 카메라 들고 있잖아. 이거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페인트 용, 양 조절 잘 해가지고 예민하게 이렇게 싸가면 이거 바닥에 안 묻히거든요. 근데 지금 카메라 때문에 그래. 아 잠깐만, 이, 일단 이거 좀 닦고. 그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일스테인 한번 칠했죠. 이게 한번 칠했는데 이제 색이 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게 마르면은 이제 두 번 올릴 건데 한 번 했을 때 색깔하고 두 번 올렸을 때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내가 칠하면서 진짜 감탄을 하고 있거든. 감탄. 이거 한 번 했는 거, 두 번 했는 거 티나죠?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내가 눈으로 보는 거랑 빛 받아서 이거랑 좀 차이가 있는데 이게 발색력 자체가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되고 이 두 번째 문질렀잖아요. 진짜 매끈한 게 무슨 도장면처럼 완전 완전 매끈한 느낌. 이 칠해보면 안다니까. 나는 저 국산 스테인을 많이 써봤잖아요. 그리고 진짜 가장 중요한 거 친환경적인 거. 국산 또 뭐 어디 브랜드 있죠. 사마나 어디 다 가도 친환경이라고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거를 작업을 해보면 내가 이 정도 칠하잖아요. 머리가 띵해가지고 환기하러 밖에 한번 나가야 돼요. 정말로 국산 같으면. 친환경이라고 해도 냄새부터가 이미 뭐 신나 냄새 같은 거 있잖아. 그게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양을 이렇게 바르잖아. 바르면 머리가 띵하니까 이제 잠깐만 예민하다. 어, 머리가 띵하니까 환기하러 내가 한번 나갔다 와야 된다니까요. 머리가 아프고 하니까. 근데 지금 이거 냄, 냄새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진짜 하면서도 이게 냄새 자체도 없고 발색력도 엄청 좋고 진짜 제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거 다음에 누가 오일스테인 할 일 있잖아요. 무조건 이런 거 하세요. 진짜로. 국-, 국내산 좀 싸다고 해봐야 어차피 이런 거는 면적이 정말 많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해봐야 뭐 돈 차이가 몇십만 원 안 나요. 양이 좀 많아도 이게 두세 배 비싸다 해도 돈 차이가 얼마 안 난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애들 있고 친환경적인 거 있고 실내 내부 있죠. 실내 내부에 하고 하시면은 무조건 이런 거 해야 된다. 와, 진짜 좋다. 이제 이렇게 작업이 다 끝이 났어요. 지금 일부러 문을 닫았는데 저렇게 필름하고 조화가 잘 어울리죠. 오일스테인하고 다 끝이 났고요. 이제 이렇게 하고 저는 갈 거예요. 어, 그 뭐죠 이게? 쉼터가 어, 참 많이 출품이 되어 있네요.
지금 얼, 얼추 봐도 집이 열 채 정도, 열 채가 넘는 것 같은데, 어, 지금 다양하게 어, 이런 건 다 우드 오일 스테인으로 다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모델마다 모델마다 그 레이아웃, 레이아웃과 내외장재의 마감재들과 그리고 거기에 구성되어 있는 인테리어적 요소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전시장으로 와서 구경하는 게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